맞는 말이잖아.
와, 나가 이 새끼야.
아니 국어 사전법에서 국어 사전에 그렇게 써있잖아.
아,
봐봐.
혼자 조선시대에 살고 나가 이 새끼.
왜?
<clears throat> 자, 지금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게 4개, 4개씩 곱했을 때 같아야 된다며. 맞니? 그러니까 전체 곱을 볼까? 전체 곱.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8 곱하기 9 곱하기 16 곱하기 27 곱하기 81죠. 이렇게 했는데 봐봐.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8 곱하기 9 곱하기 16 곱하기 27 곱하기 81 곱해서 얘가 전체가 뭐의 제곱인지 아셔야 돼요. 맞아? 그럼 봅시다. 애초에 81은 9의 제곱이죠? 맞아? 그럼 봐봐. 이렇게 해도요. 27 곱하기 3은요. 몇이니? 81이니까 얘도 뭐야? 9의 제곱이에요. 자, 그 다음 봐봐. 그냥 9만 보면 9는 뭐의 제곱이야? 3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16은 뭐의 제곱이에요? 16, 아, 이거 이렇게 해볼까요? 2 곱하기 8이 몇이야? 16이니까 이렇게 그냥 다 합치면 뭐야? 16의 제곱이지? 이해됐어? 정리하면 이거예요. 아, 얘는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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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이 있기 때문에 뭐 3, 그 다음 9가 두 개 있죠? 9, 9, 81, 그 다음 16의 제곱입니다. 맞아요? 이해돼요? 어. 그럼 봐봐. 너무 크긴 한데, 결론적으로 나는 이거 뭐 다 찾는 거 아니라 3 곱하기 81 곱하기 16이 된 걸 찾으면 돼. 맞아? 그럼 봐봐. 4개씩 나눠야겠죠? 4개씩 나누면 돼. 봐봐. 81은 그냥 내비두고 81 하나 빼볼까? 81 곱하기 16하고 1 곱하기 3 하면은 뭐야? 3 곱하기 80 곱하기 16 나오죠? 4개 빼낸 다음에 나머지 떨거지 봅시다. 2 안 했지? 2. 3 여기 있고요. 8 없네. 8. 9 없네. 9. 16 있고요. 여기 27. 하면은 잘 봐봐. 이거 16이죠? 9가 3 곱하기 3이지? 3 여기 줘봐. 81 곱하기 3 아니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럼 결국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게 서로 어때요? 같죠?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이거? 이제 분배하면 돼. 봐봐. 이 4개, 4개를 여기다 분배하면 되지. 그럼 얘네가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골라야겠죠? 몇 가지야? 두 가지. 골랐지? 그럼 뿌려야 될 거 아니야, 4개. 몇 팩? 그 다음 몇 팩? 4팩. 그러니까 24 곱하기 24 곱하기 2죠? 맞니? 이해돼요? 이거 저는 12의 제곱을 외우고 있어가지고 사실은 12의 제곱이 144죠. 그러니까 12 곱하기 2, 12 곱하기 2잖아. 그럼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8. 4, 8에 32. 3, 그 다음 3하고 1152가 나오죠.
쉣.
이거 외에는 더 이상 배울 게 없는 거죠?
네. 네.
왼쪽이 16 곱하기 1이고 오른쪽이 2 곱하기 8이잖아요.
네. 네네.
걔네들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와, 맞네. 그걸 빼먹었네.
오.
뭔 얘기냐면요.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있어요. 봐봐. 2 곱하기 8 곱하기 3 곱하기 81. 이것도 같고요. 마찬가지로 봐봐. 뭐 있어? 1 곱하기 16 곱하기 9 곱하기 27. 이것도 같아요.
네.
그지?
연우야.
맞죠? 이거 이해돼?
좋았다.
오케이?
아,
자, 그럼 뭐야? 이거 몇 배야? 두 배죠?
두 배.
두 배는 이거 뭐야?
9랑 27, 3이랑 7이랑.
4, 10, 그 다음에 3, 2304 나오네요.
두 배, 두 배 하는 거네.
네.
선생님 왜 다시 한 번.
이거는 여기까지 이해됐죠?
어려운데.
근데 이 배열이랑 이것도 있어요. 지금 뭐야? 1 곱하기 16이나 2 곱하기 8이나 16이건 똑같이 2, 8하고 1, 16하고 자리 바꾼 거야. 1, 16, 2, 8.
어렵구만.
곱하기 8 곱하기.
그러니까 배열된 게 다르잖아. 1, 3, 16, 81 배열한 거랑 1, 아니, 2, 8, 3, 81 배열한 거랑 다르잖아요.
아,
그러니까 두 가지로 보셔야 돼, 이거.
이렇게 나오면은 무조건 틀렸다.
GSM 죄송합니다.
이거보다 더 큰 수로 나올 경우가 있어요.
아니, 그러기 힘들 거예요. 나도 이거 만지면서 진짜 개 하기 싫었어.
아, 진짜.
나 이거 왜 풀이 없는, 이거 제가 풀이집엔 다 풀이 적어놨거든요. 이거 왜 풀이 없는 줄 알아?
GSM
맨 마지막에 만들었거든. 하기 싫어가지고.
아. 이거는 쌤이 만든 거잖아.
노란색 진짜 흉시겠다.
GSM이 만든 거.
선생님, 학교 선생님이 증명하는 이유가 있는
쌤이랑 맞아간다면
여긴 싸울 수가 없네. 싸울 힘이 안 되네. GSM인 줄 알았지.
GSM보다 못 이겨 임마.